민주당 우리 민주진보 진영의 본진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협력하고 연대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발목을 잡거나 발을 걸거나 옆구리를 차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이 높아지자 조국혁신당과 민주당을 이간질하고 저와 이재명 대표를 갈라치게 하고 온갖 음모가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그런 글을 보시더라도 대거리 하지 마십시오. 점잖게 대응하십시오. 우리의 대의, 조국혁신당의 대의를 잊지 마십시오. 조그만 차이가 있더라도 우리는 오로지 단 하나, 4월 10일 총선은 국민 전체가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날이다. 그것만 생각하십시오. 당원동지 여러분께서 본인이 조국혁신당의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씀해 주십시오.